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충남 공주시 의당면 월곡리 충익공 김종서가 태어난 집터를 살펴보러 왔는데요. 충익공 김종서의 본관은 순천, 호는 절제, 시호는 충익이라고 합니다. 충익공 김종서는 1383년에 도총재를 역임한 부친 김추와 모친 성주 배씨 슬하에서 삼형제 중에 둘째 아들로 태어나 1405년에 식년 문과에 급제한 후 여러 관직을 두루 거쳐서 정일품 좌의정에 올랐던 문신인데요. 체구는 오척 단신으로 작았지만 아버지의 무인기질을 물려받아서 기개가 호방하고 성격이 강직해서 대호라고 불렸고, 1433년에는 여진족이 점거하고 있던 정성, 원성, 해령, 경원, 경흥, 부령의 육진을 개척하여 북쪽 국경을 안정시키는 공을 세운 인물입니다. 조선 초기에 전국을 안정적으로 이끌던 세종대왕이 승하하고 왕위에 오른 문종이 즉위 2년 만에 세상을 떠나자 문종의 뒤를 이어서 12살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지만, 단종의 어머니 현덕황후는 단종을 낳고 3일 뒤에 죽어 수렴 청정할 대비도 없어서 전국이 소용돌이에 휩싸였을 때 평소 왕권의 야심을 품고 있던 수양대군이 서서히 야심을 드러내면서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고 있었지만, 단종을 보필하고 있는 고명 대신들 중에 만만치 않은 인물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세종, 문종, 단종대까지 3대에 걸쳐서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던 대호 좌의정 김종서였다고 합니다. 김종서를 제거하지 않고서는 자신이 왕위를 찬탈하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수양대군은 유숙, 양정, 어을운 등의 수하를 데리고 김종서의 집으로 찾아가 간계를 써서 충익공 김종서를 철퇴로 내리쳐 죽였다고 합니다. 김종서가 태어난 생가지인데요. 현재 건물은 없고 빈 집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요, 충익공 김종서의 형인 김중환도 이 집터에서 태어나 세종대왕 때 정이품 이조판서에 올랐다고 하므로 이 집터에서 장관급 이상 인물이 두 명이나 태어난 셈입니다.
충익공 김종서에 대한 내용과 충익공 김종서가 살던 집터라는 표지판이 서 있네요. 이곳에는 마을 사람들이 예전부터 정승의 집터라고 불려왔고 충익공 절제 김종서의 가문이 멸문을 당한 이후 현재까지 줄곧 빈터로 남아 있었다고 되어 있네요. 충익공 철제 김종서의 행적비네요. 위쪽에도 충익공 철제 김종서 장군 유허비가 세워져 있네요. 그렇지요. 충익공 김종서는 문인이지만 장군이란 호칭이 더 익숙하지요. 집터로 뻗어내리는 산줄기를 살펴보기 위해서 집터 뒤편으로 올라왔는데요. 저 위쪽 산봉우리에서 경사를 이루면서 뻗어내린 산줄기가 낮은 곳으로 내려앉았다가 다시 고개를 쳐들고 올라가 나지막한 산봉우리를 세운 곳에서 의당초등학교 쪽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산줄기가 있고, 나지막한 산봉우리에서 좌측으로 갈라지는 산줄기가 김종서 장군이 태어난 집터로 뻗어내립니다. 즉 이곳에서 뻗어내린 산줄기가 이곳에 나지막한 산봉우리를 세우고 이 나지막한 산봉우리에서 남쪽으로 갈라진 산줄기가 김종서 장군이 태어난 집터로 입수가 되고, 이 나지막한 산봉우리에서 이와 같이 선회하면서 의당초등학교 쪽으로 길게 뻗어내리는 산줄기가 생가지 우측을 감싸는 형상입니다. 그러므로 생가지 좌측에서 흘러나와 우측으로 빠져나가는 물을 따라서 생기가 설기될 염려가 없고, 개천을 따라 낮은 곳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생기가 흩어질 염려도 없습니다. 그리고 애청룡자락이 수성체를 이루면서 생가지 옆을 둥그렇게 감싸고 있는 형상이므로 앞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생기가 흩어질 염려도 없습니다. 즉 명당이 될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은 갖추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터 정면에 금성체 산봉우리가 있는데요. 저와 같은 산형을 청기문상이라 하며 청기문상을 마주하고 있으면 명망을 떨치는 인물이 나온다고 할 만큼 풍수사에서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산봉우리입니다. 다시 집터로 와서 집터로 뻗어내리는 산줄기를 살펴보니 저 위쪽에서 뻗어내립니다. 그리고 밑에 행적비 쪽으로, 즉 산줄기가 이와 같이 뻗어내렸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 현장에서 점검을 해본 바 행적비 부분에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즉 충익공 김종서의 형인 김종환도 혈이 맺힌 명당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영향을 받고 태어나 지금의 장관급에 해당하는 정이품 이조판서에 올랐고, 충익공 김종서도 혈이 맺힌 명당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기운을 받고 태어나 지금의 부총리급에 해당하는 정일품 좌의정에 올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토대로 유추를 해봤을 때 위쪽 높은 터에는 예전에 사당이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 아래 낮은 터에 아이를 생산하던 안채가 자리 잡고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명당길지가 또다시 걸출한 인물을 배출하는 집터로 쓰이지 않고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빈터로 남아있는 것은 국가의 막대한 손실입니다. 오늘 충익공 김종서가 태어난 집터를 살펴봤는데요. 모처럼 좋은 집터를 볼 수 있어서 풍수인으로서 행복했고 답산하는 발걸음이 가볍고 즐거웠습니다.